렐루야 2022년 2월 20일 주일입니다. 성경통독, 성경일독, 성경드름에 있기 민숙이 덟번째고 토탈 51번째입니다. 오늘도 주일성수로 복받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장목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쌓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리라. 너는 네 형제에게 위치파곧네 조상의 집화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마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내 위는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재단에는 가까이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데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내 위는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휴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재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의 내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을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짐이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 거점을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네가 기름 도움을 받았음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목의 음식으로 주더라 지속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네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재와 속재재와 속건제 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 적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기 물로 먹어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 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네에게 영구한 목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요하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내것이로 돼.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달 이후에 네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계를 따라 은 다섯 세계로 대속하라. 한세계는 이십 개라 이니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라 처음 태어난 용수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 즉그 피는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요와께 향기로운 화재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불리지니 큰덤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선물은 내가 영관 목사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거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원약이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기시오 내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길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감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더라 그러나 레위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태대의 영원한 룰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11조를 레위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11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11조의 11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에서 드리는 즙값이여길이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서 받는 모든 것의 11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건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고째로 드릴지라. 니 이름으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내위인에게는 타장마당의 수출과 포도주틀의 수출같이 되니 리 너희와 너희의 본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입니다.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드린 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하리라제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윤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라사살에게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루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그 피를 회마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스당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씨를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르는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스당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다. 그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죄를 거두어 진영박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죄를 거둔 자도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울렘이라 사람의 시체를 만든 자는 이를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챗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히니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끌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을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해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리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라 시체나 사람의 뛰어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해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죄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술초를 가져다가 그물을 찍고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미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입니다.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음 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관 윤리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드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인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제2 0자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 친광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됩니다. 회중이 무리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였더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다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섬유도 없고 마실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망문에 이르러 엎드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대형 네 아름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맞서게 하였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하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반석에선 물을 내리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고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는 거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무리바무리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도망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모퉁이한성읍가데스에있어오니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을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에더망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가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라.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도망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도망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킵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니 이는 너희가 물이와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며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라사를 데리고 호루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라사에게 일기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릅니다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라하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산 꼭대기에서 죽습니라 모세와 엘라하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국하였더라 啊，没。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 복된 2월 21일 주일입니다. 오늘 또 말씀과 또한 주기도문으로 능력을 주시고 또 믿음으로 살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되 오늘은 주일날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축복과 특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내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의 거룩히 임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스런 것 같이 땅이스러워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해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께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